자, 우리 그 문법 테스트 본 거 있죠? 그걸 꺼내놓고 또는 어, 여기다가 말고 노트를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문장들을 한번 분석을 해볼 건데, 음, 이제 보시면 <clears throat> 밤하늘에 별이 있다가 있지. 그러면은 우리 약속대로 해야 돼. 맨 처음부터 형태소를 나누려고 하면 힘들 수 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 형태소를 나누실 때는 순서대로 차분하게 하셔야 되는데 봅시다. 어절 단위로 먼저 끊으라 그랬어. 요렇게. 그러면은 요 어절 안에서 한번 어, 의미가 부서지지 않게 어, 분석을 해보면 밤하늘, 밤, 하늘, 에 이렇게 나눠주고 그 다음에 별 플러스 이로 쪼개, 쪼개지겠지. 그리고 있다는 있다, 있고, 있지 이렇게 활용이 될 수 있으니까 이 플러스 다 이렇게 쪼개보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이 중에 이제 자립 형태소에 해당하는 게 누굴까? 반 자립, 하늘 자립, 별 자립이야. 그러면은 나머지들이 뭐가 될까? 의존 형태소겠지. 에 의존이고 이 의존이고 it하고 다는, 그러니까 밤하늘에 별이 있 이렇게 혼자 쓸 수 없잖아. 그러니까 의존이고 다도 의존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실질인지 형식인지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밤, 나이트라는 의미가 있죠. 하늘도 의미가 있죠. 근데 에는 조사라서 얘는 형식 형태소야. 조사. 그 다음에 별 혼자 쓸 수 있고 스타 이미지 생각나시죠? 이 조사라서 얘는 형식이야. 그 다음에 it, 여러분 있다라는 말에서 it은 뭐 have, stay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어간 의미 부분이죠. 그리고 다는 어미라서 형식이 되는 거야. 어미. 요렇게. 자, 그러면은 이게 한 번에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연습 안 하시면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확실해. 연습하면 무조건 돼. 근데 연습 안 하면 무조건 안 돼. 둘 중에 하나야. 자, 그럼 다시 했던 대로 갈 거야. 겨울은 많이 춥겠다. 이렇게 나눠줬지. 됐어? 그럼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어, 절로 나눈 다음에 그 다음에 쪼개보는 거야. 어, 어떻게 쪼개지겠어? 겨울 플러스 은, 만 플러스 이야. 많다에 이가 붙는 거야. 많다에 이, 많이. 됐지? 없다에 이가 붙으면 뭐가 되겠어? 없이.
없다에다가 이, 뭐 같다에다가 이, 같이 이런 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춥겠다는 춥에다가 미래 시제를 나타내는 겟에다가 다 이렇게 쪼개지는 거야. 자, 그럼 이제 다시 겨울 혼자 쓸 수 있는 자립이고 만, 이 이런 것도 다 혼자 못 써, 그치? 그래서 은, 만, 이, 춥 혼자 못 써요. 겟 혼자 못 써요. 다 혼자 못 써요. 그쵸? 그 다음에 겨울은 의미를 가지고 있어. 근데 은은 그 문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얘는 조사야. 일단 잘 모르겠어도 앞으로 해야 되는 부분이고 많이 나오는 거니까 쓰세요. 조사예요. 만, 이가 있어. 요렇게, 요렇게 묶여서 단어가 되는 거잖아. 만이. 그럼 여기 중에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부분은 누구겠어? 만이겠지. 만이 의미를 가지고 있고 이는 접사라고 해요. 얘를. 접사고 얘는 형식적인 부분인 거죠. 춥은 춥다. 우리가 춥다에서 콜드 막 이런 의미를 뭘로 알 수 있는 거예요? 춥이라는 단어로 알 수 있는 거예요. 춥. 그리고 겟은 미래를 나타내는 어미야. 시제를 나타내는 건 이 어미들이야. 다는 종결을 나타내는 어미야. 그래서 종결어미 이렇게. 잘 모르더라도 해봐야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셔야지 언젠가는 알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진짜 안 돼요. 자, 맑은 바람이 솔솔 불었다. 어떻게 하기로 했어? 순서대로 해봐. 맑은 바람이 솔솔 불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어절로 분석을 해놓고 맑은은 어떻게 나눠져? 말에다가 은, 바람 플러스 이. 솔솔은 솔하고 솔을 쪼갤 수가 없어. 솔솔이야. 그리고 불었다는 불다에다가 <clears throat> 엇에다가 다. <clears throat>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맑을 혼자 쓸 수 있을까? 막 혼자 쓸 수 없지. 얘는 의존이야. 은도 의존이야. 그리고 요 은은 보조사가 아니라 얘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수업했던 관형사형 어미가 되는 거야. 그치? 바람은 혼자 쓸 수 있어. 지금 뭐가 부니? 바람. 이렇게 혼자 쓸 수 있는 거야. 이는 조사라서 혼자 쓸 수 없어. 솔솔. 바람이 어떻게 불어? 솔솔, 살살. 뭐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지. 그치? 불었다는 혼자 쓸 수가 없는 애들이야. 불, 엇, 다. 이렇게 표시해야 돼. 그치?
그 다음에 실질적 의미가 있니? 맑은 실질적 의미가 있고 은은 문법적인 의미가 있는 거겠죠. 바람, 실질적 의미가 있고 이, 조사니까 문법적 의미가 있는 거겠죠. 솔솔은 실질적 의미가 있고 불었다 해서 우리가 바람이 부는, 분다라는 단어의 뜻을 어떻게 전달하는 거야? 불다라는 어간을 사용했기 때문에 전달할 수가, 아이고, 전달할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불, 실질, 어은 시제를 나타내는 형식 형태소, 다는 종결을 나타내는 형식 형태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자, 그 다음에 아침은 너무 멀어. 자, 이 노래를 엄청 좋아하는데 이렇게 나눠 놓으면은 음. 아침은 너무 멀어. 그러면 어떻게 나눠야 돼? 아침 플러스 은. 너무는 너무야. 그치? 멀어는 멀 플러스 어야. 이거 형태소 연습할 때 여러분, 여러분 좋아하시는 노래 가사 같은 거 써놓고 연습하셔도 되게 좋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한 친구들도 여학생들은 이렇게 영리하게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자, 아침 혼자 쓸 수 있고 은은 조사니까 혼자 쓸 수가 없네. 너무. 나 얼만큼 사랑해? 너무. 얼만큼 멀어? 너무. 혼자 쓸 수 있는 거야. 그치? 그리고 혼자 쓴다는 건 이렇게 띄어쓰기가 가능하다는 뜻이었고, 멀 혼자 쓸 수 없고 어도 혼자 쓸 수가 없죠. 그 다음에 실제 아침 의미 있죠? 얘는 의미 없죠? 너무 있어요. very. 그죠? 멀다에서 멀이 의미를 가지고 있고 어는 형, 문법적인 역할을 하는 거고. 벌써 다 했어. 그치? 벌써 다 해서 어, 우리 그 영상 원래 문학 있잖아. 할 거야. 응. 내가 이거 되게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그렇지가 않네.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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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보는 거야. 그리고 나서 너를, 너 플러스 를, 보는, 보 플러스 는, 네. 내는요, 원칙적으로는 나 플러스 의가 합쳐진 말이에요. 원칙대로 볼게요. 그 다음에 마음은, 마음 플러스 은. 어느새는요, 어느 플러스 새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조금 넘치는데 여름은 이렇게죠. 그리고 이 줄을 나눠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어절대로 나누는 거야. 어절대로 나눈 다음에 형태소대로 한 번 더 나누는 거야. 형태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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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태소. 음. 여기서 갑자기 문법을 하면 그렇지만 봐봐. 내 마음이 원관념이야. 내 마음이라는 이 원관념을 이거 그 뉴진스의 노래 가사예요.
내 마음이라는 원관념을 어디다가 비유한 거예요? 여름이라는 보조관념에다가 비유한 거예요. 그리고 원관념 A는 B 이렇게 됐으니까 얘는 은유가 되는 거죠. 은유법. 그러니까 내 마음은, 너를 보면 내 마음은 막 이렇게 뜨거워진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 가지고도 연습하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궁금한 거 생기시면 물어보시고. 하고자 하면은 방법을 찾을 수 있어. 너, 자립이죠. 를, 의존이죠. 보는 보, 혼자 쓸 수 없죠. 는도 혼자 쓸 수 없죠. 나, 혼자 쓸 수 있죠. 의, 혼자 쓸 수 없죠. 그 다음에 마음, 혼자 쓸 수 있고, 은은 혼자 쓸 수 없고, 어느, 어느는 관형사로 혼자 쓸 수 있는 말이고, 새도, 새는 사이의 줄임말이야. 그래서 얘는 명사라서 혼자 쓸 수가 있고, 여름도 혼자 쓸 수 있고, 여, 너 실질적이고 를 형식적이고, 보다의 보, look, watch 의미를 가지고 있고, 얘는 형식적이고, 나 실질적이고 형식적이고, 마음 혼자 쓸 수 있고 의미도 가지고 있고, 얘는 형식적이고, 어느, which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얘는 실질이고, 사이, 사이도 의미를 가지고 있는 명사예요. 여름도 명사니까 쓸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해 놓으시길 바랍니다.